안녕하세요, 편집자입니다. 직접 편집할 거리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창고에 박혀있던 유물을 발굴해왔습니다. 저의 20대 초반 게임 라이프를 함께 해준 10년지기 친구죠. 플라스틱은 코팅이 벗겨져 있고 금속 외형 부분도 일부 부식이 되었네요. 다행히 팬은 정상 작동합니다. 스티커도 아슬아슬하네요. 그간 영상을 만들며 어깨 너머 배운 지식을 활용하여 오늘은 이 친구를 살려볼 겁니다. 우선 나사들을 풀어주고 또 추가로 풀 나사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더 없는 것 같네요. 여기 팬 연결된 케이블이 보입니다. 케이블을 분리해주고 별 문제없이 분해되었습니다. 써멀 그리스는 역시나 다 굳었네요. 그냥 가루로 떨어집니다. 대략 8년 정도 그대로 굴려서 아주 바짝 말라있네요. 하도 말라 비틀어져서 잘 안 닦입니다. 아주 잘 말라서 손에 묻지도 않고요. 칩은 다행히 탄 건 아니고 미세먼지가 쌓인 겁니다. 남은 써멀 보기 불편하니 면봉으로 닦겠습니다. 이제야 좀 봐줄만 하네요. 그 외에 또 부푼 게 있거나 소자 떨어진 게 있나 한번 살펴보고요. EM텍 제품이었네요. 이제 심폐소생술의 시간입니다. 오늘 써멀 그리스는 그리핀 Z9입니다. 저희는 현재 상급 써멀인 킹핀 KPX를 모든 작업에 사용하고 있지만 그 전까지 모든 주문에 사용하던 저렴하고 쓸만한 제품입니다. 얼마나 발라야 할지 몰라서 그냥 많이 발랐습니다. 넘쳐도 상관없다고 배웠으니 일단 해보죠. 자, 이제 조립만 하면 끝인데 이 건들거리는 스티커들이 참 거슬립니다. 보기 싫으니 뗍시다. 근데 생각보다 안 이쁘게 뜯어지네요. 이제 조립입니다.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케이블도 다시 연결해줍니다.
글카 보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스티커 자국이 영 보기 껄끄럽네요. 이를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영롱함이 필요할 때입니다.
우선 매트한 블랙으로 베이스를 칠해줍니다. 스티커가 잘 제거되지 않으니 눈을 속이겠습니다. 열화된 플라스틱도 가릴 겸 칠해줍니다. 금속에 안 묻도록 마스킹해주고 이제 두어 시간 말려주고 베이스가 다 말랐으니 다음으로 가죠. 제품명이 사파이어네요. 일단 이 제품명 살려야겠습니다. 보석의 배경을 칠해주고 꼼꼼하게 테두리를 다듬어줍니다. 보석 베이스가 마르기를 기다리며 빨강을 꺼냅니다. 쓰고 남은 노랑이 아까우니 이것도 활용해봅니다. 파랑도 준비하고 연두색도 추가.
장인 정신이 고스란히 담겨 있군요.
펜의 플라스틱도 열화가 보입니다. 그래서 펜도 칠해버렸습니다. 그럼 이제 사파이어 로고를 살려줄 시간입니다.
보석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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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하죠.
보석이 밋밋하니 포인트를 줍시다.
영롱하군요.
RGB가 없다고요? 만들면 됩니다. 정확히는 빛의 삼원색이 아니니 CMYK가 맞는 거겠지만요. 근데 다 만들고 보니 갑자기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이제 물감이 안 떨어지게 코팅을 해줘야 합니다. 코팅은 마르면 투명해집니다. 잘 말렸으니 이제 구동해봐야겠죠. 근데 기왕 만든 거 잘 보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려 riser 케이블, bracket, universal kit입니다. Riser는 처음 해보는데 설명서가 없어서 사진 보고 대충 때려 맞췄습니다. 케이스는 키트와 호환되는 3100M 가디언입니다. 일단 전원인가는 잘 됩니다. 화면 잘 들어옵니다. 드라이버 설치창입니다. 하단 광고조차 오래되어 링크가 만료되어 있네요. 오래되어서 아드레날린도 아니고 카탈리스트를 깔아야 합니다.
정상적으로 인식됩니다. 자, 그럼 이제 빠질 수 없는 저희 코너가 있죠. 종이 움직임이 보이듯 프레임 조작이 아닙니다. 이 친구들 정식 명칭이 가디언과 스파이인 거 아셨나요? 여간에 평균 10프레임입니다. 파스 돌리는 동안 열감은 거의 없네요. 풍량도 체감상 괜찮은 것 같고요. 카메라에는 제대로 담기지 않지만 실제로는 미약하게 ARGB도 보입니다. 글카 최대 67도로 되살아났습니다. 전역 후 알바로 힘겹게 모은 애정 때문에 이렇게 한번 살려봤습니다. 살려놨으니 앞으로 5년은 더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크리스탈은 절대 부서지지 않을 겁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